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오일 화요일 오전 열 시 사십팔 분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오랜만에 시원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코인 마켓캡 기준 이십사 시간 대비 비트코인이 약 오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면서 대장주의 영향을 받아 이더리움은 약 팔 퍼센트 가까이, 그리고 솔라나 약 팔 퍼센트, 리플 약 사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상대적으로 타 알트코인들에 비해서 리플 엑스알피는 비트코인과의 커플링이 다소 약하기는 하지만 리플 엑스알피만의 이슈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함께 고려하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영상 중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경우에 리플 엑스알피에 단기적으로 어떤 호재가 존재하는지에 대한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의 상승세, 어제도 말씀드린 것과 같이 미국과 중국, 아직까지는 세계의 중심에 두 나라의 경기에 대한 긍정적 전망이 존재하게 되면 투자 심리가 살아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투자 시장이 그런 전망을 반영하고 있는데요. 특히 미국, 중국, 단지 한 나라에 대한 긍정적 전망이 아니라 미국의 경우는 경기가 여전히 양호하다는 긍정적 전망, 그리고 중국은 경기가 곧 살아날 것이라는 긍정적 기대가 같이 존재하게 되면 그 기대감이 투자 시장에 주는 효과는 더 강력하겠죠. 비트코인 가격 상승과 동시에 현지 시간 시월 십사일 기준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도 순유입을 기록했습니다. 고무적인 사실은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삼천칠백팔십만 달러가 순유입되면서 오월 삼일 이후에 가장 많은 유입 규모라는 사실인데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하고 나서 수수료 경쟁으로 인해서 오랜 시간 유출을 담당했었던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이제는 안정을 찾고 순유입으로 돌아섰다는 것은 전체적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도 긍정적 사인이라고 보여집니다. 어, 이번 비트코인 급등 현상을 선물시장이 주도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즉 사 분기 행사가 칠 점 오만에서 십만 달러 콜 옵션에 매수가 집중이 되면서 향후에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을 이렇게 선물시장이 보여주었고, 선물시장이 결국에는 현물시장에도 심리적 영향을 줌으로 인해서 비트코인 급등에 일조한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됩니다.
선물시장 콜 옵션 증가, 즉 비트코인 상승을 뒷받침할 만한 여러 내러티브가 있다라고 기사는 분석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예측시장 폴리마켓에서 트럼프 승리 확률이 오른 것, 그리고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가 연고점 돌파 등이 대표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폴리마켓에서 트럼프 승리 확률이 얼마나 올랐는지 보시면 현재 트럼프와 해리스 부통령의 갭이 십 퍼센트대까지 차이가 벌어지면서 두 자릿수 차이를 처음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블랙록 씨이오 발언도 비트코인 시장의 긍정적 전망에 한몫하고 있습니다. 블랙록 씨이오는 삼 분기 컨퍼런스 콜에서 비트코인 시장을 모기지 시장에 비유하면서 과거 모기지 시장도 처음에는 발전 속도가 매우 더뎠지만 데이터가 축적되면서 시장이 점점 커진 만큼 디지털 자산 시장도 이와 유사한 궤도를 밟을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즉 블랙록 씨이오 입장에서는 삼 분기 컨퍼런스 콜에서 왜 블랙록이 현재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운용하고 있는지, 그게 어떤 수익을 낼 것인지에 대한 설명이 투자자들에게 있어야 하기 때문에 언급을 한 것으로 보이고요. 현재가 아닌 향후에는 블랙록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운용하면서 훨씬 더, 더 큰 수익을 낼 것이라는 기대감을 보여주기 위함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발언은 간접적으로는 또 비트코인 현물 시장의 개인 투자자들에게도 기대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Uptober가 이천이십사 년에도 여전히 있을 것인가? 캐나다 소재 기관용 암호화폐 플랫폼 담당자가 단기적으로는 Uptober를 불러올 요소가 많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어, 그는 지정학적 긴장으로 인해서 Uptober가 첫 단추를 잘못 깰 수, 깨었을 수는 있으나 대부분 시월 상승은 하반기에 발생했고 또 비트코인은 통상 미국 선거를 앞두고 좋은 상승률을 보였다. 여기에 주요 중앙은행의 금리를 인하하면서 글로벌 유동성은 증가하고 중국이라는 초대형 플레이어가 경기 부양 바주카포까지 발사했다는 것은 거시 경제적 배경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암호화폐 탐욕 지수도 현재 육십오로 어, 투심이 개선이 되면서 오랜만에 탐욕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앞서도 보여드린 것처럼 비트코인이 오 퍼센트대, 그리고 이더리움과 솔라나가 약 팔 퍼센트 상승을 기록을 했고요. 반면 리플은 약 사 퍼센트대 성장, 약 사 퍼센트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리플은 리플만의 단독 이슈가 존재하기 때문에 비트코인과의 커플링이 타 알트코인에 비해서 늘 덜한 상태입니다. 어, 그런데 어, 기사화된 이천이십삼 년 트럼프 참모들이 참여해서 만든 프로젝트 이공이오는 리플 엑스알피에 대한 전망을 밝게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프로젝트 이공이오는 트럼프의 재집권 플랜으로 알려진 것인데요. 디지털 자산은 증권이 아니고 씨에프티씨의 규제를 받아야 한다라는 내용이 포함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겠는데요. 하나는 디지털 자산 보유자가 일반적인 사업의 수익이나 이익의 일정 부분을 받을 권리가 있거나 사업이 청산될 때 자산에 대한 권리를 가지지 않는 이상 해당 디지털 자산은 투자 계약의 당사자나 공통기업의 투자자로 간주되지 않아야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러한 경우 디지털 자산은 증권이 아니라 상품으로 간주되며 씨에프티씨의 규제를 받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말은 즉 우리가 엑스알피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리플로부터 사업의 수익을 받을 권리가 있거나 혹은 리플의 사업이 청산될 때 이에 대해서 권리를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즉 XRP 관련 사업이 청산이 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엑스알피의 가치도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것인데요. 그 이유는 우리가 리플이라는 회사와 이에 대한 권리 관련해서 계약이 맺어진 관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즉 이런 자산의 경우에는 증권이 아니기 때문에 씨에프티씨의 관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어서 이런 정책이 펼쳐진다면 현재 XRP 현물 이티에프는 시장에 빠르게 출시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도 공유 드렸던 바와 같이 비트노미얼이 미국 에스이씨를 고소했습니다. 그 이유가 비트노미얼이 씨에프티씨 관할 아래 XRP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하는데 미국 에스이씨가 XRP 현물 이티에프는 씨에프티, 아, XRP 현물이 아니라 다시 말씀드리면 XRP 선물 이티에프는 씨에프티씨와 에스이씨의 공동 관할이기 때문에 에스이씨에 등록을 해야 한다 라고 경고장을 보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트노미얼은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라고 법적 판결이 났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며 에스이씨를 고소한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면 이런 문제가 애당초 발생할 수가 없고 XRP 선물 이티에프의 출시 속도가 더 빠르게 진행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선물 이티에프가 있기 때문에 XRP 현물 이티에프의 출시도 더 빠르게 출시가 될 수 있다라는 긍정적 전망을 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이공이오에 실린 다른 내용은 또 상품과 증권 정의에 대한 수정 내용인데요. 결국에는 에스이씨가 무분별하게 낄 때 안 낄 때 다 껴서 관할권을 우기는 것은 의회에서 증권과 상품의 정의를 더욱더 명확하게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이공이오에서는 디지털이나 전자 또는 기타 형태로 상품의 소유권을 나타내는 증서는 증권이 아니라 상품으로 간주되도록 증권의 정의를 명확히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만약 에스이씨와 씨에프티씨가 이와 같은 규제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의회가 관련 법안을 제정해서 이 목표를 달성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에 비해서 트럼프의 참모들이 만들었던 암호화폐에 대한 정책이 구체적이고 산업 친화적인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는 대목인 것 같고요. 물론 트럼프가 재집권할 때 이 정책을 그대로 펼칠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친암호화폐에 대한 약속을 대선 내내 하고 있는 트럼프이기 때문에 큰 방향성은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